그래야지 우리가 클럽을 부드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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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형태로 클럽을 팍 던질 수가 있는 건데, 네, 안녕하십니까, 김태승 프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우리가 어떤 원리로 클럽을 강하고 편안하게 휘두를 수가 있고, 우리는 왜 클럽을 못 휘두르고 있는지, 그리고 그거에 대한 연습 방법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제가 지금 방금 공을 하나 쳤는데, 방금 전에 이 영상을 찍기 전에도 제가 회원님과 클럽이 안 휘둘러지니까, 자, 그러면 클럽을 휘두르기 위해서는 어떤 요소가 중요한가요? 여쭤보니까 그분께서 하시는 말씀이 하체 회전, 강한 어깨턴, 이런 것들을 말씀하시더라고요. 자, 많은 어깨턴 그리고 강한 하체 회전 중요하죠. 중요하지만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거는 이 관절들이 부드럽게 지렛대 역할을 해줘야 한다는 거예요. 이 클럽을 우리가 쥐고 들지 않고 클럽을 그립 끝을 밀어내는 힘으로 지렛대의 힘을 이용해서 클럽을 탁 넘기면은 다운스윙 할 때 이 왼쪽이 단단하지 않은 상태에서 어깨와 팔꿈치, 손이 순차적으로 하나, 둘, 셋, 그리고 클럽. 하나, 둘, 셋, 그리고 클럽. 자, 여기서 강한 힘이 나오고요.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허리 밑에 이쪽을 우리가 임팩트 존이라고 하는데, 이 임팩트 존이 짧게 이루어지면 굉장히 우리가 클럽 헤드가 돌아가는 타이밍을 맞추기가 어려우니 우리는 이 임팩트 존이 길어야 된다. 그래서 스윙을 넓게 한다. 그래서 오른손을 멀리 위치시킨 상태, 계속 당기는 움직임을 하지 않고 멀리 위치시킨 상태, 밀어내는 역할로 다운스윙을 하고 맞고 팔로스루까지 이루어진다 라고 항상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여러분들이 휘두르는 데 있어가지고 가장 기본적인 그리고 가장 큰 힘을 내는 원리예요. 나머지 뭐 하체 회전이나 뭐 어깨 회전 이런 것들은 뭐 상하체 분리 이런 것들 다들 이 지렛대의 힘을 강하게 만들기 위한 동작일 뿐이에요. 이 지렛대의 힘이 없이 스윙을 한다면 아무리 큰 어깨 회전, 아무리 강한 하체 회전을 한들 우리는 공을 멀리 치지 못할 것이고 시원하게 스윙을 할 수 없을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가장 큰 힘은 이 관절들이 부드러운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클럽이 빠져나가는 것이 가장 큰 힘이 나온다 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죠. 자, 그런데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어디서 헷갈리고 계시냐? 이런 분들 많으시죠. 처음에 골프 시작하고 막 엄청 공 잘 맞다가 어느 날부터 갑자기 공이 안 맞기 시작해. 돌이켜서 생각해보면은 오히려 처음 시작했을 때보다 지금이 더 공이 똑바로 안 가고 공도 타치도 안 나오고 이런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하체 회전을 하고 골프를 알면 알수록 lagging이라는 것을 배우고 클럽을 가지고 오는 것을 배우고 하지만 그 방법이 잘못됐기 때문이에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관절들이 부드럽다는 거는 이 lagging, 클럽이 늦는 동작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데 많은 분들은 이 lagging을 어디서 만드냐면 오른쪽 어깨와 오른쪽 팔꿈치로 클럽이 늦는 현상을 만드셔요. 백스윙을 잘 들었다가도 오른쪽 어깨랑 오른쪽 팔꿈치를 넣는 이 동작으로 클럽이 늦는 동작을 만드시는 거지. 이런 식이면 클럽이 늦긴 하겠지만 저처럼 이렇게 손을 풀지 않고 친다면 공이 오른쪽으로 갈 것이고, 이제 공은 똑바로 쳐야 되니까 들어서 이렇게 lagging을 만드시면서 헤드를 똑바로 맞추려는 생각에 손이 풀리는, 그냥 저한테 레슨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 내가 클럽이 휘둘러지지 않는다고 하시는 분들의 90%는 다들 이런 동작을 하고 계셔요. 관절이 부드러운 상태에서 우리가 클럽을 가지고 오는 동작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제가 종이 비행기를 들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종이 비행기. 종이 비행기를 던지려면 손목을 이렇게 해놓은 상태로 이렇게 던지겠죠? 이렇게 손목을 유지한 상태로 팔꿈치가 이렇게 던져지죠. 또는 제가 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이 창 던지기, 달려가서 창 던지기, 창 던지기 하는 것처럼 이런 이미지로 클럽을 던져야지 우리가 손목이 유지가 된 상태, 그리고 공간을 유지한 상태로 클럽을 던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자, 여기가 핵심이에요. 내가 팔꿈치, 어깨로 lagging을 만들면 만들수록 관절은 굳어진 상태에서 손목은 더 풀리는 현상을 만들어질 것이고, early casting, scooping 다 여기서 오시는 거고요. 반대로 팔꿈치가 넓은 간격을 유지하고 옆에서 그대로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오히려 손목은 더 유지가 되는 현상을 만들 수 있어요. 종이 비행기, 창 던지기처럼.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경 쓰셔야 될 동작은 이 클럽이 늦는 현상을 만들기 위해서 팔꿈치와 어깨를 이렇게 집어넣으시는 게 아니고요. 넓은 상태를 유지하고 둥글게 내 몸 앞으로, 넓은 상태를 유지하고 둥글게 내 몸 앞으로. 그래야지 우리가 클럽을 부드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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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형태로 클럽을 팍 던질 수가 있는 건데, 자, 그러면 이거에 대한 연습법이 어떻게 되냐? 자, 공을 짧은 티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놓으세요. 살짝 띄워놓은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서시면은 우리는 팔꿈치가 완전 펴져 있는 게 아니죠. 자, 살짝 굽어 있을 거예요. 그리고 팔꿈치 안쪽이 앞을 보고 있겠죠. 자, 손에는 힘을 완전 풀어놓고 어깨도 힘 완전 풀어놓고 우리는 오른쪽 팔을 지금 이 각도 더 펴지지도 더 좁아지지도 않고 이 상태 그대로 백스윙을 할 거예요. 손목은 부드러운 상태. 자, 거의 오른팔이 펴져 있는 상태죠. 자, 그래서 오른팔이 이 상태 펴져 있다고 표현을 할게요. 펴져 있는 상태에서 그냥 손목이 부드러운 상태로 왔다 갔다 하는 연습을 많이 하시는 거예요. 자, 이 연습이 왜 중요하냐면은 여러분들 오른팔 접었다 피는 거예요. 우리의 힘은요, 코킹도 힌징도 팔꿈치의 접힘도 접었다 펴지는 힘이 가장 강해. 하지만 여러분들의 문제는 뭐예요? 자꾸만 오른쪽 팔꿈치가 더 좁아지고 어깨가 더 좁아지고 오른쪽 어깨가 공하고 가까워져서 맞아가지고 익스텐션이 되면서 맞는 게 아니고 오히려 힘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공 맞고 난 다음에 힘이 써지거나 그 다음에 밀고 가거나 이게 문제잖아요. 우리는 클럽을 던지는 연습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거는 다운스윙 때 좁아지지 않고 부드러운 손목을 만드는 연습이에요. 손목은 부드럽겠지만 내 팔꿈치가 이 상태 그대로 유지한 상태로 양쪽으로 왔다 갔다. 자, 저는 지금 팔꿈치를 이렇게 살짝 굽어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유지한 상태로 양쪽으로 왔다 갔다, 손목만 부드러운 상태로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보시기에 제가 진짜 펴져 있나요? 아니요. 이거 백스윙 들었을 때 진짜로 이 상태로 유지하고 갈 수 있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 그냥 자연스럽게 굽어지게 돼. 그래도 내 이미지는 계속 이 상태 그대로 갔다가 그대로 오는 느낌, 그대로 그대로 내 몸에다가 딱 달아놓은 상태로 그냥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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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히팅을 3개 정도 하신 이후에 이젠 바닥에 놓고 치시는데 똑같은 느낌으로 스윙을 해보시는 거예요. 이 상태 유지한 상태로 스윙을 풀 스윙을 똑같이 해보시는 거지. 이렇게 연습하시면 여러분들이 갑자기 클럽을 달고 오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클럽이 이렇게 대롱대롱 달려있는 상태에서 탁 튀어나가는 느낌이 드실 거야. 그리고 이렇게 해야지 앞에다가 다 쏟아내는 느낌이 들어요. 공한테 다 쏟아내는 느낌이 들어. 가까워지고 풀려서는 내가 억지로 치는 느낌만 들지 클럽 헤드로 다 쏟아내는 느낌이 들지가 않거든요. 당연히 우리는 이 공간만 유지할 뿐 중심은 낮게 힘은 다 뺀 상태로 그리고 스윙을 하시는 거예요. 자, 오른팔이 계속 유지되어 있는 느낌, 빡 피라는 게 아니고 유지되어 있는 느낌, 유지되어 있는 느낌, 유지되어 있는 느낌으로 갈 건데, 이게 실제로 스윙할 땐 그렇지 않아요. 올라갈 때, 내려올 때 모두 다. 자, 이렇게 오늘 작은 팁을 하나 드렸어요. 제 경험상 이 연습을 열심히 하신 분들이 효과를 톡톡히 보셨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진득하게 연습장에서 세게 때리려고 하지 마시고 유지한 상태로 그대로 갔다가 그대로 간다. 손목은 부드러운 상태. 그대로 간다. 그대로 간다. 이렇게 공을 몇 개 쳐보시고 샷 하나 하고 같은 느낌으로 해보세요. 그러면 제가 어떤 말씀을 드리는지 분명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